어. 아.
그럼 이 화면에 뭐가 나가는 거야?
내가 그냥 아예 편집하게 여기에 그냥 이렇게 딱 띄워놓는 거?
음,
자기소개. 저는 스물네 살 휴학생이지만 계약직으로 <laughs> 일을 하고 그만 오월부터 그만두고 팔월까지 일을 하지 않을 생각.
어, 일을 하고,
알바 안 할 거고 그냥 어, 엄마 아빠 등골 빼먹으면서.
음, 무급. 아직 스물다섯 살 안 됐으니까. 그래도 돼.
어, 음. 하지만 예외 상황. 대외활동으로 외식이나 좀 뭐 사줄 일이 조금 잦아졌다.
음, 그럼 어떡해?
돈.
<laughs> 네가 사주는 게 아니라 엄마, 우리 엄마 아빠가 사주는 거니까 맛있게 먹어.
엄마 아빠가 사주는 거야. 어, 하지만 모아둔 돈은 있어요. 저 이백만 원 모아놨거든요.
어, 아, 진짜 대단하다. 난 아무것도 없어.
아, 그래서 사 개월을 어, 이백만 원을 한번 살아보자 했는데 왜 조전내를 썼냐면 고정비가 오십만 원.
이 돈으로. 아,
근데 용돈 삼, 사십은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교통비가 나 그때 서울에 살았잖아. 그 뭐지? 기후동행?
아, 아, 아.
그거를 미리 샀는데 그건 선불이라서 사월 교통비를 응.
어, 많이 안 나왔다.
삼월 교통비 십이만 원 <laughs> 나왔거든요.
음, 아, 두 번 나왔구나.
어, 그래서 거의 십칠만 원을 교통비로 썼고 교통 아, 저, 아니 근데 이거 나 진짜 교통비 진짜 이게 서울에 두 달 살았으니까 할 말 진짜 많아 진짜.
<laughs> 서울 사람 너무 이득 보고 살아?
<laughs> 아니, 응, 육만 원에 버스 타고 지하철 무료고 그냥 그 다른 데도 탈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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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근데 이 원래 돈이 이렇게 많이 나가서 힘들긴 했지만 모두가 다 돈이 나가니까 그래 어쩔 수 없지 였는데 어, 어,
음. 근데 모두가 돈이 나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 근데 그게 서울 사람들이야.
어, 어, 근데 나랑 같이 근데 내 옆에 있어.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이라는 거.
이거 어떡해?
어,
이 불공평함 어떡해?
내가 공감해줄게. 경기도인. <laughs> 근데 진짜 좀 너무해. 경기도인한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그러니까 더 줘야 되는데 여기서 청약하고 여행적금 한 번에 전 뭐라 하잖아요.
음, 음, 음.
여행적금. 그래서 이번에 십만 원 해가지고 저 유월까지는 여행적금 안 넣을 생각이에요.
음, 음,
그, 넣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현금이랑 십일조는 어쩔 수 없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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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벌어오는 대로 그 퍼센테이지로 나가서 이거는 뭐 그러고 기부는 여러 군데 하는데 약간 조금씩 삼천 원, 오천 원 이렇게 한 세네 군데씩 해가지고 거의 만 팔천 원 나오고 그리고 전화영어 한 시간에 만 원이거든요.
음. 음, 음. 너무 비싸다.
어 그래?
근데, 음, 음.
근데 이거 싼 거야. 요즘 저, 막 전화영어 사십 분에 이만 원 하고 이래. 그래서 그래서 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 아 미쳤어요. 식비 좀 밖에서 사가는 것만 식비로 나가는데 근데 마라탕하고 샹궈를 그러니까 이거
이 정도 사먹지 않나, 다들? 근데 마라탕하고 샹궈가 비싼 음식이 아니야.
어, 어 그래?
먹어도 돼.
근데 야, 한 달에 거의 <laughs> 오만 원, 육만 원 쓰는데.
어, 아, 네가 막, 막, 어. 많이 안 쓴 거야.
아 그래?
어.
아니 넌 샹궈에 육만 원 써서 그래.
그러니까 허구에 나 지금 하루에 육만 원 썼는데?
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오만 원이면 많이 안 쓴 거지.
아 그래? 어, 야 좋아 좋아.
식비가 오십만 원도 아니고.
응, 그리고 외식에서 막 그 친구들 커피 사주고 바, 그 같이 밥 먹고 그래서 거의 오만 원.
음. 야, 그래도 많이 안 썼네.
그치? 그리고 그 니들 초밥 사주고.
어, 맞아.
<laughs> 어.
내, 내 생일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이게 이런 특별 지출 빼면 거의 십만 원 좀 빼가지고 여기 여행 적금도 약 어, <laughs> 이제 좀 고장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
음. 다들 약국은 한 번씩 가는구나. 나도 한 번씩, 어, 이번에 약국. 맞아, 고장나기 시작했어.
음.
그리고 쇼핑. 아, 정말 좋은 느낌의 블라우스와 약간 바지인데 스커트처럼 보이는 걸 발견해서 칠만 원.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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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쇼핑 미쳤다.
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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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라탕을 걱정했어. 여기에 빨간 표, 빨간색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나 삼 일 고민했어.
아, 얼마나 아른거렸으면.
살까 말까. 어, 어. 그, 듀 강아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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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좋은 느낌을 줘서.
어! 나 지금.
왜? 간식. 원래 저 간식 안 먹잖아요.
음.
근데 그 회사 다니고,
아, 진짜 먹을 수밖에 없어. 밖에서 살면, 밖에서 살면 먹을 수밖에 없어.
응, 응, 밖에 오래 다니면 살 수밖에 없어. 특히 저도 커피 삼만 칠천 원.
음.
덕질. 그 덕질은 내가 이제 아이돌 랍하니까 오로지 그 웹툰과 웹소설.
음. 음. 어, 나 그거 안 넣었는데.
오?
<laughs> 사실 여기에 넣지 않은 게 있어.
야, 근데 그거 돈 은근 크다?
근데 나 그거 진짜 많이 나가.
그치? 아, 맞아, 근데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만 원으로 요즘은 한 회를 긁을 수가 없어.
어, 그냥 오잉? 하면 왜 끝나?
어, 여기서 여, 아, 그리고 심지어 그 솔직히 작가님 노리시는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만 원까지 긁었을 때 그 회차를 계산해서 그 다음 회에 어, 궁금, 아, 이거 그럼 또 결제해야 되는데 짜치게 오천 원?
어, 미치게 만들어.
오천 원에 결제할 순 없어.
맞아.
오케이.
좋은 남자들을 <laughs> 보기 위해서 돈을 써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좋은 남자들 많이 봤고요.
야, 이만 오천오백 원이면 그 쓸만하지.
음, 그럼요.
야, 나 미쳤어, 지금 여기. 미쳤지만 담아두지 않았어. <laughs> 뭐라고 나.
아, 이거 너무 거짓된 그런 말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는 한, 한 오만 원의 남자들이 있는데.
돈도 음. 오만 원이면 오만 원 써야 돼, 요즘에.
음.
응. 웹툰 못 보겠어. 나 이제 웹소설 보려고.
어, 내가
비싸서. <laughs> 오케이, 끝나고 얘기해.
<laughs> 아, 더워라.
응.
어, 그리고 사무교통비, 이 싸가지 없는 경기도.
와, 힘들어.
음, 페이백도 그래도 삼만 원밖에 안 줘. 그리고, 그리고 저금, 이거 카뱅 저금서 쫙 야금야금씩 나가는 게 좀 크더라고요, 지출이.
응, 응, 응.
<laughs> 어, 이만 팔천 원.
그러네. 그래도 다 네 돈이잖아.
응.
네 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응. 그래서 총 백만 원.
이 정도면 근데 많이 안 쓰는 거다. 요즘 같은 세상에. 교통비 혼자 내고 이런 거 다 혼자 내는데.
응. 근데 나는 약간 월세 안 나가고, 통신비 안 나가고, 약간 그런데 그냥 오로지.
맞아, 너. 근데 왜 근데 왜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거지? 왜 백만 원씩이나 나가는 거지, 이게?
아, 그니까.
음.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한, 한 달에서 이 정도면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 합리적인 소비를 해도 백만 원이라는 건 요즘 물가가 미쳤다는 게.
응. 아, 그니까. 아, 오.
이건 진짜 요즘 물가가 미친 거 아니야?
맞아.
음.
그래서 목표는, 아, 이제 사 개월 해가지고 이백만 원.
그러면은 고정비 오십만 원 나가고.
응. 아니야, 고정비는 이제 거의 학교 이제 뭐 출근 안 하니까 거의 육만 원 나올 거고, 교통비도. 적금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런 커피도 이제 안 사 먹을 거고, 그 이거 다 회사 때문에 산 거니까 거의 칠십?
음. 그러니까 안 할 거면? <laughs> 안 할 수 있을까?
<laughs> 어허허허허.
<laughs>
그리고 너네 초밥 안 사주면 돼. <laughs> 고, 어, 목표 고정비 삼, 음, 고정비 삼십에 비정 그 정기 지출을 사십으로 줄여보는 게 목표.
음.
가능? 불가능. <laughs> 일단 나는 네가 정기 비정기 합친 게 내 정기야.
어. 아, 진짜?
응.
어, 한번 볼까요? 네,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난 저는 일단 대학교 사 학년. 자취와 통학을 동시에 하는.
아,
그래서 교통비는 교통비대로 들고 주거비는 주거비대로 드는 그냥 왜 자취를 하지?
어. 어. 아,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상황.
<laughs> 어, 그냥 혼자 살고 싶다는 이유로 돈을 두 배로 버는 이제 알바하니까 계속 버스 타고 돌아다니니까 교통비가 많이 드는.
일도 하고. 근데 너는 근데 알바 수준 아니라 거의 프리랜서 수준 아닌가요?
인정, 인정합니다.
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매일 소비를 하고 커피라도 사 먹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는 돈을 못, 안 쓰고 못 배기는 음, 그런 사람이 됐다.
어. 음.
목표는 크게 벗어나지 말자.
이렇게 벗어나지 말자.
<laughs> 모으는 건 바라지도 않는다.
어.
음.
어, 어, 그러면 이번 달은 마이너스네요.
<laughs> 그러니까 항상 이제 빼서 쓰는 거지.
어.
엄마한테 계속 빌리고 갚고 빌리고.
아,
아니, 월세는 아빠가 내줘요.
맞아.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
음. 또 이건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넣었어. 수입 목록에도 같이 넣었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내는 건 한 삼십만 원 정도.
아, 수입으로 넣었어? 응.
그러니까 너랑 비슷하게 내는 거지.
음, 아.
적금도 내가 내고 보험도 내가 내고 청약도 제가 냅니다.
어?
월세만 아빠가 내줘.
음.
그리고 솔직히 자취하면서 식비 솔직히 정기 지출이라고 생각해. 기- 어, 그런 거 다 내가 내고.
어, 맞아.
외식으로 하는 거는 식비로 이렇게 친구들이랑 먹는 거는 친구가 없으니까 어 아니면 혼자 먹거나 어 이러니까 잘 가다가 쿠팡에서 급발진 오만 원.
아. 아, 다 내가 돼. 둘이 먹거나? 음.
달마다 좀 오락가락해.
어, 어.
어떤 달에는 꾸미 어 꾸미 너무 꾸미고 싶어서 막, 막, 막 엄청 쓰고 어떤 어떤 달에는 그냥 그지처럼 그냥 여자들의 추리닝이랑 바뀌는 것처럼 그냥 후드 어 후드티만 입고 살자 이러는 이날은 좀 노예가 되고 싶은 거야.
아, 폭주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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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여자와 노예를 왔다 갔다 하죠. 아,
<laughs> 이런 거고. 기부는 한국 해비타트.
뭐 어디 돼? 그게 뭐야?
<laughs> 그 전화 받고 거절을 못해서 지금 한 이 년째 하고 있는데 그 약간 독립운동가 후손분들 지원해주는 거?
어, 아, 아, 근데 약간, 응, 약간 거절을 못할 소재긴 하네.
좋은 일이야. 음. <laughs> 어, 하면 어 그래 맞아.
<laughs> 거절하면 매국노 같잖아.
기억 안 나는 거 한 오만 원 정도 됐고.
음, 와, 미쳤다.
카페랑 편의점이 너무 많은 것 같긴 해. 카페.
야, 그럼 합하면 이십만 원이네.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있지.
어, 뭐?
내가 막 히, 어, 쇼핑 그냥 맨날 월화수목금 막 바쁠 때는 주말에도 보강하고 이러는데 커피 한 잔 못 사 먹는 건가?
아, 아, 족뱅이 치는데. <laughs> 아,
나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돈을 많이 쓰는 건지 모르겠어.
음,
응. 이 정도면 소비에 어느 정도인지 가늠을 못하.
아, 어느 정도인지?
총 지출이 백칠십만 원이라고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 그치 백칠십만 원.
응.
근데 여기서 그치 백칠십만 원. <laughs> 백칠십만 원 쓴 거지. 그치 월세랑 이런 거 합치면은.
아, 미쳤네.
맞아. 그러니까 내가 쓰고 싶어서 쓰는 돈이 백인 거야.
음, 한 나, 나랑 비슷하긴 하네. 뭐 자주 사 먹는다고 했었는데? 근데 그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응.
약간 그게 너 스트레스 푸는 거잖아. 근데 우리 생각보다 덕질에 좀 덕질하네?
돈 안 써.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왜 이렇게까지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걸 쓰면서도 모르겠어. 왜 이게 그러니까 왜 사천이백 원과 삼천오백 원과 만 원이 합쳐지면 왜 오억이 되는 건지 나는 아직까지도 모르겠어.
아, 백만 원이야.
난 쓰면서도 모르겠어, 이게.
어, 어, 어,
음. 이렇게만 보면은 많이 안 써. 근데 매월 급발진 포인트가 있어. 뭔가 어떤, 진짜 어떤 달에는 배달에 미쳤어.
어, 어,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갑자기 피엠에스 미쳤어. 그러니까 막 배달 엄청 시켜 먹어. 갑자기 식욕 폭발해. 그러니까 사월에는 내가 식욕이 터지지 않았던 날인 거야.
아, 음.
근데 오월 같은 날엔 연휴 끼고 쉬는 날 많아지면 그때는 식비가 막 는 거고 갑자기 콘서트 터져. 그러면 갑자기 이제 여가 비용이 미친 듯이 갑자기 어 갑자기 막 그런 게 십이만 원 긁혀 있어.
여가비 오십. <laughs>
이거 다 어디서 산 거야? 무신사. 미쳤어. 그리고 꼭 그런 생활용품이 다 떨어져. 그럼 다이소에서 갑자기 오만 원 쓴다니까?
어, 한 번에. 맞아.
어, 너무 쓰고.
다이소에서 오만 원 쓰고, 쿠팡에서도 오만 원 쓰고.
어, 안, 파, 안 파는 게 있거든.
아, <laughs> 맞아.
어디선 어디 거 사고, 어디선 어디 거 사야 되고. 그래서 아낄 게 솔직히 있지. 있는데 그것까지 아끼면서 살면 너무 생활이 각박해지는 거야.
맞아.
그래서 아낄 생각이 없다. 하지만 돈은 없다. 그러니까 차라리 더 벌자라는 생각으로 더 족뱅이를 치고 그러면서 돈을 더 쓰고 <laughs> 결국에는 똑같아.
어,
내가 만약에 뭐 칠십만 원 벌었을 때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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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부족하네? 그럼 더 벌지 뭐. 얘가 여기서 소비를 줄일 생각이 없어.
어. 음, 음.
그럼 더 벌지. 백만 원 벌어. 부족하네?
아, 더 벌지.
더 벌지 뭐. 이러면서 더 쓰는 거야.
오.
그래서 줄어들지 않아. 가난하게 살 바에는 어 나는 그냥 부자 되고 싶어.
아, 더 일을 해? 어, 콘서트 가면 말해라.
<laughs> 오월에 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오월에 뜰 것 같아. 진짜.
아마 그때 다시 목표한 걸 이루고 있는지.
그날 깨는 날이지. 어, 돈이 없다. 엄마! 엄마, 나 십삼만 원만 보내주면 안 돼?
어.
너는 이만 원 주면 못 가겠지 않아? 우리가 삼일구미에서 에서 팔만 원 쇼핑했는데.
아, 당연한 거 아니야? 거의, 야, 그, 나 그래서 살 뻔했잖아. 싸가지 없는. 어, 어.
근데 우리 영화 아홉 시 오 분임.
가자. 영화 보러.